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대소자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누구를 모셨냐면요, 정말 유명하신 유튜버입니다. <laughs> 유튜버 및 교육자시죠. 네, 대치동 캐슬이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분인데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고대원이라고 하고요. 대치동에서 학생들에게 수학과 학습 습관을 가르치고 있고요. 유튜브 채널 대치동 캐슬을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가 가까워서 연락을 드렸고 이렇게 만나서 영상도 찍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네. 아, 네, 제가 영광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니, <clears throat> 학습 습관을 가르친다는 게 되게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 좀 자세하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은 습관의 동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게 공부일 때도 그렇고 운동일 때도 그렇고 식단도 그렇고 모든 게 저는 습관이고 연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학습 습관을 중시 여기는 이유는 학부모나 학생들이나 학습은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거기부터 시작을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학습 습관을 지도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필기하는 방법, 개념을 쓰는 방법, 뭐 노트를 쓰고, 그리고 나서 저희는 A급 100일 챌린지라고 챌린지를 하는 것까지 모든 걸 습관으로 만들어서 몸에 체득이 되는 연습을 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교육을 받은 학생들은 습관이 몸에 배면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되게 잘 할 것 같아요. 네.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겠지만 지금 초등학생과 중학생이요, 이런 습관을 하거나 안 하거나 점수로는 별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어요.
네. 네.
까놓고 말하면 책을 많이 읽은 학생이나 아닌 학생이나 국어 점수가 엄청 드라마틱하게 지금 차이가 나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고등학생이 되고 텍스트가 어려워지고 범위가 넓어지면 그때 자기가 갖고 있는 실력을 오픈하게 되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진실의 문이 열리는 순간에 실력이 충분히 쌓여 있는 학생들을 기르고 싶다라는 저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초등학생과 중학생들과 함께 하고 있죠.
맞습니다. 네네. 제 채널에는 이제 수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쵸?
그리고 또 수학을 가르치고 계시고, 그래서 개념을 쓰는 방법도 이제 가르치고 있다 하셨는데, 저도 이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백지 개념 테스트 강조를 하고 있는데, 너무 비슷해가지고 놀랐어요.
음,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세하게 좀 듣고 싶어요.
되게 비슷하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학생들은요, 수업을 듣고 선생님이 이해했어? 라고 하면 이해했다고 대답을 해요.
그쵸. <laughs>
심지어 이해를 하고 있는 채로 문제를 풀리면 문제를 잘 풀지만 막상 물어보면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2학년, 중학교 2학년 2학기 때 외심을 배우잖아요.
네.
그럼 외심이 뭐니 하면 외접하는 원의 중심이오는 대답을 해요.
네.
문제집에 써 있거든요.
네.
근데 외접이라는 말을 몰라요.
아, <laughs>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지나는 원의 중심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 이게 외심 문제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내가 외워놓은 외심 내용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아, 충격적이네요. 네.
근데 그런 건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냐면 백지에다 대고 그 학생이 알고 있는 걸 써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배운 지식을 아웃해보면 무조건 티가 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연습을 함으로써 두 가지 효과를 기대하는데, 첫 번째로는 내가 배운 개념을 정확하게 써보고 연습하는 능력 하나이고, 두 번째로는 제 마음은 내가 생각하는 선보다 훨씬 더 많이 꼼꼼하게 연습을 해야 내가 의도한 결과가 나온다라는 그 완성도를 높이는 마음가짐을 알려주고 싶기는 해요.
음.
아시겠지만 120을 준비해야 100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100을 준비해서 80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런데 백지에다 써보려면 120의 노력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 120의 노력을 해보는 연습을 해봐라는 의미가 조금 담겨 있습니다.
음. 아, 초등학생도 그러면 하나요? 그 백지 개념.
초등학생들도 합니다. 초등 과정도 있고요.
어.
저희는 중등 과정이 부터가 이제 메인이긴 한데 중등 과정을 하는 초등학생들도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다 예외 없이 백지 개념 테스트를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좀 궁금한 질문인데요.
네.
초등학교 몇 학년 때부터 수학 학원을 보내면 좋을까요? 라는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고, 실제로 자녀를 둔 분들이 저한테 지인이 언제부터 선행을 시작하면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이 많은데 전 대답을 못해요.
모르니까.
<laughs> 초등학교 수학은 제가 그렇게 잘 알지 못해서. 네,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중학교 수학부터가 실은 개념을 쓰고 본격적으로 유형을 연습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전에 있던 초등 과정은 물론 개념이 있기는 한데 중등 과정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 운동의 느낌이 좀 더 강하거든요. 그러한 관점에서 저는 우리 자녀가 중학교 1학년 과정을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걸 역산하면 지금 초등과정과 그 앞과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예를 들면 초등학교 6학년 때 중학교 1학년 과정을 하면 조금 마음이 바쁘긴 해요.
그럼 한 5학년 때부터.
그 정도에 하면 나쁘지 않고, 4학년 때 하는 경우는 빠르다고 얘기를 하고, 그 앞에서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이게 똑같은 게 재산이 어느 정도 있어야 적절하게 부자인가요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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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런 느낌이군요.
그런 느낌처럼 이게 딱히 이 정도가 국룰입니다 이런 건 없는데 5학년 정도부터 중학교 과정을 하게 되면 그래도 아주 마음이 바쁘지는 않다 정도 말씀드릴게요.
적당하다고 개인적인 의견을 주셨네요.
네, 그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많은 학부모님들 중에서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저도 많이 가끔씩 보는데 선행을 왜 조장을 하느냐, 현행을 잘하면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선생님도 고등학생 가르치시면 알겠지만 일부 현행이요.
네. 네.
심화 문제로 넘어가면 선행을 안 하면 못 푸는 문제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강남 지역의 어려운 학교들의 시험 문제를 보면 이건 딱 봐도 2학년 1학기 문제인데, 중학교 2학년 1학기 문제인데 이거 딱 봐도 고등학교 거 문제를 그냥 2학년 1학기라는 이름으로 낸 거예요. 왜냐하면 2학년 1학기 때도 1차 함수가 있고요. 고등학교 수상 때도 직선의 방정식이 있잖아요.
네.
생긴 게 똑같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2학년 1학기 때 내버리면 1차 함수예요 라고 우기면 되거든요.
네.
이런 것처럼 실은 블랙라벨이나 최상위 수학이나 A급 수학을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도저히 그 해당 과정에서 커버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숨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게 옳다는 건 아니지만 현실은 그러하다는 거죠.
맞습니다. 현실은 그렇습니다. 네.
우리 아파트 가격이 지금 이렇게 높은 게 옳다는 건 아니지만 매매가는 현실이잖아요.
네.
그 사이에서 적정하게 이상과 현실을 좋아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거 답변을 기다리시는 분이 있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질문으로 좀 넘어갈게요.
그쵸?
주변에 보면 특히 강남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초등학생들에게 정말 어려운 경시 문제, 심화, 사고력 수학 이런 거를 시키시는 학부모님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아이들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애들도 많이 보고. 정말 이게 중요할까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나이로 20대에 10억이 있으면 훌륭하죠.
네.
근데 10대에 10억이 있으면 더 훌륭하겠죠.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능하면 연습을 많이 하거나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어린 나이에 재산이 많으면 무조건 좋잖아요.
그렇죠. 네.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것만을 위해 나머지를 다 포기하게 되면 그건 또 다른 문제가 되죠. 처럼 저는 초등학생과 중학생 그 언더에 있는 친구들이 경시대회나 사고력 혹은 심화 문제를 푸는 게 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 에너지가 남는 애들이 하는 거거든요.
네.
다만 그걸 하다가 다칠 정도로 힘들게 해버려서 그 다음날 그 수학을 못 잡게 되는 상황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네. 봤습니다.
맞죠?
중학교 1학년인데 흰머리가 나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행복하지가 않대요. <laughs>
왜냐면 그 중학교 1학년의 나이에 너무 많은 걸 했거든요.
네.
그럼 그 친구가 그 텐션을 고3까지 이어갈 수 있을까? 쉽지 않죠.
오히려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면에서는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근데 적정한 자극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에서 조금 더 어려운 것들을 연습하면서 실력이 올라가. 그럼 그 학생은 그 문제를 안 해야 될 이유가 없죠.
그렇죠. 네.
결론은 하면 좋은데 부러지거나 다칠 것 같으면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흡수할 수 있을 정도로만 시키는 게 좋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일괄적이지 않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똑같은 30살의 남자라 하더라도 드는 무게가 다릅니다.
네.
근데 그 드는 무게가 낮다고 해서 이 사람이 비정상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인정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정할 수 있는 용기. 네. 그리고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좀 듣다 보면은 고등학생일 때는 사실 본인이 이제 좀 컸다고 생각하니까 해야 된다는 걸 본인이 좀 아는 경우가 많은데 초등, 중등 아이들을 보면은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고 수학 재미가 너무 없다 이렇게 불평하는 애들 정말 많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떤 식으로 하세요?
제가 최근에 인터뷰를 했던 박사님의 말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그 말을 빌려드릴게요.
네.
세상에는요, 일반 지능과 특수 지능이 있다고 합니다. 일반 지능은요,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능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미적분은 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근데 특수지능은 그 특수한 환경에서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는 그 특수지능의 유무로 인해서 국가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 박사님이 예를 들었던 게 코로나19가 똑같이 다 전 세계로 퍼졌잖아요.
네. 네.
근데 각 나라의 대응에 따라서 그 사망률이나 치사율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코로나19라는 질병을 다루는 능력들은 다 특수지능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건 특수지능인데 평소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그 나라의 미래를 결정하는 건 특수지능이고 특수지능을 공부하는 과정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특수지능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수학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수학을 공부한다면 결정적인 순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수학이 큰 자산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이 얘기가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네. 네, 근데 진짜 정말 수학이 국가의 미래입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는요.
아니, 실제로 그래서 그 제가 인터뷰했던 남호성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수학과 코딩을 가르치는데 코딩이 요즘은 되게 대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프로그램들로 국가의 경쟁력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코딩을 구성하는 가장 근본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수학이기 때문에 수학의 경쟁력이 국가의 경쟁력이라고 확실하게 믿고 계시거든요.
네, 네.
그러한 관점에서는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수학이 단순히 시험 문제를 몇 점 받느냐 그런 수준이 아니라 이런 기초 지식들이 쌓여서 코딩이라든지 혹은 의료라든지 이런 응용 분야로 확대될 수 있는 기본 지식이라고 믿는다면 수학에 대한 마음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A급 수학 챌린지를 하고 계신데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네, 네.
저희 구독자님도 관심이 있으면 이제 가서 <laughs> 그걸 신청할 수 있는 건지.
<laughs> 오라고. 네. 아, 이게 서로가 비슷한 느낌이라서 저는 소자쌤이 좋은 게 결국 실력은요, 매일 얇게 쌓듯이 올라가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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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급 수학이라는 게 중학생들에게 굉장히 그 에르메스처럼 약간 그 우상의 대상이거든요.
네. <laughs> 그쵸, 그쵸. 네.
근데 그거를 한꺼번에 풀면 너무 힘드니 그걸 단계별로 나눠서 하루에 5문제에서 9문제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9문제를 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일주일에 6이라는 스케줄로 3개월 정도 하면 한 권이 끝나요.
아, 그렇군요. 한 학기 기준으로. 네, 네.
네, 한 학기 기준으로. 그래서 난 잘 모르겠고 내가 다니고 있던 공부 그대로 다 하는 와중에 하루에 5문제에서 9문제 사이를 풀어놓을 그 잠깐의 여유만 투자를 하고 3개월이 지나면 한 권이 끝나 있는 거죠.
네. 아, 만족도는 어떤가요?
학생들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두 가지가 좋은데, 첫 번째로는 이렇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A급 수학을 시간이 지나니까 하는 거예요.
네.
생각보다 별거 아니다. 두 번째로는 잘하는 애들이 오거든요.
네.
그 문제집을 풀고 싶은 애들이 오잖아요.
네.
그럼 온라인에서 친구가 생긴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해요.
아, 같이 모여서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혼자 풀면 너무 힘든데 옆에 애들 푼 거 보고 풀이도 서로 공유하거든요.
네.
그러면 사진을 보고 아, 얘는 글씨를 잘 썼네, 나도 좀 더 열심히 써요, 이렇게 자극도 받으면서 온라인상에서 친구와 함께 진행하는 챌린지라서 그 두 가지 부분에서 만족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너무 좋다. 네, 네, 네. 네, 네.
실제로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게 지금 현재 완주율이 90%가 넘거든요.
<gasps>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거든요.
진짜로요. 말도 안 되는 수치잖아요.
네. 인터넷 강의의 완강률이 네, 정말 말도 안 되게 저조한데 거기에 대비하면 정말 성공적이네요.
10%가 안 되죠. 그러면 그래서 저희가 지금 80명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80명이 완주율이 90이 넘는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라서 저희들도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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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시 신청 가능한가요?
3개월에 한 번씩 지금은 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가셔서 한번 진짜 보세요.
네.
저는 정말 제 조카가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저는 도전하라고 하고 싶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도 저는 큰 보람을 느끼는 게 제가 지금 카이스트와 콜라보를 해서 무슨 프로그램 만들고 있는데 그 담당 실무진 교수님의 조카 2명이 그 A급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아, 그런가요?
그래도 전문가가 자기 조카를 초대할 정도면 어느 정도 퀄리티는 오지 않았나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너무 좋은 프로그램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많이 참고해서 고등 대상으로 <laughs> 많은 챌린지를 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쵸. 저는 고등학생 챌린지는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이제 초중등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 혹은 초중등 본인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짧게 한마디 부탁드리고 마치게요.
네. 저의 인생 슬로건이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1번이 작은 승리를 쌓아 큰 성공을 만든다입니다. 지금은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하나 습관을 만들고 안 만들고가 별게 아닐 수 있지만 이게 3년이 지나고 4년이 지나다 보면 큰 성과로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러한 관점에서 보면 지금 당장의 성적도 중요하겠지만 그 성적을 이루고 있는 학습에서의 좋은 습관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신다면 나중에 성적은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성적보다는 좋은 습관을 만드는 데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혹시 좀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다음에도 제가 사정을 해서 <laughs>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두 센터가 거리가 한 5분밖에 안 되니까요.
네. <laughs> 네, 가까워요.
자주 만날 수 있으니까요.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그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